안녕하십니까, 낚핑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누구나 쉽게 갯바위나 방파제에 가서 쉽게 대낚시로 낚시할 수 있는 어, 그런 채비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겨울이라서 어, 학꽁치 시즌이라고 하죠. 학꽁치가 참 많이 잡히고 있는 시즌인데, 학꽁치를 보통 낚시하시는 분들은 어, 릴, 스피닝 릴을 가지고 낚시를 어, 던지지나 구멍찌를 이용해서 어, 던져서 어, 캐스팅하고 난 다음에 릴을 감고 어, 챔질을 해서 낚는, 학꽁치를 낚는 그런 방법을 주로 많이 쓰고요. 이제 생활 낚시, 이제 초보자분들은 대낚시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대낚시를 가지고 학꽁치 낚시할 수 있는 방법, 즉 다시 말해서 쉽게 생활 낚시로 어, 어린 애들이나 가족들이나 어, 아이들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낚시 방법, 즉 대낚시로 낚시할 수 있는 방법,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학꽁치 낚시는 시즌이 되면은 갯바위나 방파제 근처로 떼를 지어서 몰려다니기 때문에 낚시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대낚시가 최고니까 그 대낚시를 가지고 어, 자, 채비하는 방법, 연결, 줄, 목줄, 원줄 이렇게 다 묶는 방법부터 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낚시로는 학꽁치는 갯바위에서나 방파제에서 하기에는 어, 한 칠 미터, 칠 미터, 칠 미터 이십 정도까지, 그 정도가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갯바위나 방파제는 낚싯대가 오 미터, 오 점 사 미터 정도 되면은 멀리 던지려고 해도 앞에, 바로 앞에까지는 학꽁치가 오지 않기 때문에 한 오 미터, 육, 칠 미터 정도까지 거리를 두고 꽁치가 몰려들기 때문에 한 칠 미터 정도 선에서 어, 대가 칠 미터 정도 되면은 낚싯줄을 연결했을 때 충분히 어, 낚시를 해서 학꽁치를 잡을 수 있는 음, 그 정도의 낚싯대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칠 점 이 미터짜리 칠 점 이 미터짜리 대낚시에 낚싯줄을 연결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어, 찌는 제로찌, 제로찌인데도 불구하고 약간의 무게감이 있어서 어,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던졌을 때 쉽게 날려갑니다. 캐스팅 했을 때 쉽게 원하는 목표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제로찌, 그리고 찌고무, 아주 작은 소형, 아주 작은 도래입니다. 소형 도래 보여드릴게요. 자, 아주 작습니다.
소형 도래 학꽁치 바늘. 자, 학꽁치 바늘도 자, 생활 낚시에 맞는 사이즈 학꽁치 바늘 이렇게 있습니다. 낚시 원줄은 대낚시에 원줄은 이 호줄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호줄을 먼저 한번 매어 보겠습니다. 낚싯대의 끝에 이렇게 찐 날라리라고 하는데 찐 날라리가 있는 데에서 낚싯줄하고 일직선에 놓고요. 낚싯줄 끝을 잡고 안쪽으로 이렇게 감습니다. 원을 그리듯이 낚시 바늘 묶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낚싯줄을 끝을 원 안쪽으로 원 안쪽으로 이렇게 감습니다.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삼 회, 사 회, 자, 이렇게 오 회나 육 회 정도 묶으시고, 자, 줄을 가볍게 당기시면은, 자, 줄이 쪼여옵니다. 이렇게 당기시고 낚싯줄을 날라리 끝으로 당겨서, 자, 이렇게 하시면은 줄이 끊어지거나 풀리거나 할 염려는 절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낚싯대가 칠 미터 이십이면은 낚싯줄은 원줄은 육 미터 정도 하시면 딱 맞습니다. 이게 낚싯대가, 어, 챔질을 해갖고 고기가 물었을 때는 낚싯줄이 어느 정도 휘어지기 때문에 낚싯대가 휘어지면은 줄이 그만큼 커버를 하기 때문에 좀 짧아도 괜찮으니까 거기에 맞게끔 하려면은 칠 미터 이십이면은 한 육 미터 정도 길이, 원줄 길이를 육 미터 정도 하시고요. 자, 찌고무를 먼저 꼽습니다. 찌고무를 꽂고, 이 찌고무에다가 제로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 대낚시에 사용하고 있는 제로찌입니다. 제로찌를 자, 이렇게 꽂습니다. 제로찌를 꽂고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소형 도래, 아주 초소형 도래입니다. 소형 도래를 자, 이렇게 묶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로찌에 소형 돌에 바늘만 바뀌면은 음, 뱅에돔 낚시하는 거하고 아주 흡사합니다. 바늘이 지금 사용하는 바늘은 학꽁치 바늘인데 이 바늘을 뱅에돔 바늘로 바꾼다면은 뱅에돔 낚시하고 마찬가지거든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소형돌에 아주 작은 소형돌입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자, 됐습니다. 자, 목줄은 자, 일 점 이오입니다. 일 점 이오를 쓰겠습니다. 자, 목줄 길이도 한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에 맞춥니다. 자, 마찬가지로 소형 도래에 일 점 이오 목줄을 자, 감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 바늘이 학꽁치 전용 바늘입니다. 학꽁치 전용 바늘 자, 연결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늘 묶는 방법은 자, 낚핑TV 채널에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바늘을 묶겠습니다. 한 육 회, 자, 육 회, 오에서 육 회 정도. 자, 이렇게 하시면은 가족들과 가까운 곳에 가서 얼마든지 쉽게 학꽁치 채비를 하셔가지고 학꽁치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뽕돌을 자, 한 삼십 센티미터 위에 아주 작은 뽕돌, 초소형 뽕돌입니다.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초소형 뽕돌입니다. 초소형 뽕돌.
자, 봉돌을 한 삼십 센티미터 위에 채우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됐습니다. 자, 낚시 바늘, 학꽁치 바늘, 아주 작은 좁쌀, 초소형 좁쌀 봉돌, 그리고 작은 돌에, 작은, 아주 작습니다. 작은 돌에 찌는 제로찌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갯바위나 방파제, 학꽁치 시즌에는 학꽁치 가까이 있을 때는 정말로 속전속결해서 어, 충분한 마리수 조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대낚시의 가장 장점입니다. 빠르게 캐스팅해서 빠르게 챔질해서 빠르게 바로 잡을 수 있는 것. 예, 아주 쉽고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죠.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